오늘은 요즘 안마의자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쿠쿠의 간판 안마의자이죠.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비싼 안마의자가 할인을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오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쿠쿠 브랜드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구십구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와우 회원 즉시 할인으로 백구만 팔천육백팔십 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백구십구만 칠천육백 원짜리 쿠쿠 안마의자를 팔십구만 원에 살 수 있는 대박 찬스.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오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받을 수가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훨씬 큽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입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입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핫딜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과연 어떤 안마의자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용 목적입니다. 사용 목적이 단순한 휴식인지 아니면 통증 완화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목에 통증이 많은 경우 목 관리 기능이 있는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주요 기능입니다. 최신 안마의자들은 브랜드와 제품별로 다양한 마사지 기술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동 체형 인식, 마사지볼, 에어백, 온열 기능 등 본인이 원하는 기능이 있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유지관리입니다. 안마의자는 한두 푼 하지 않죠? 오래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지관리가 중요합니다. 에이에스 서비스가 잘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국내 안마의자 시장은 마케팅으로 인해 거품이 많이 껴있어요. 그래서 고급형과 가성비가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예산에 맞춰서 최적의 품질을 제공하는 제품을 찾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중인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만이 가장 큰 특징은 에스엘 입체 프레임 기술입니다. 인체의 척추 곡선에 따라 목부터 허리까지 자극을 주는 S프레임과 엉덩이부터 허벅지까지 L프레임으로 전신을 꼼꼼하고 넓게 안마를 할 수 있어요. 하루 종일 앉아 일하는 분부터 서서 일하는 분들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안마의자입니다. 나한테 딱 맞춤 마사지를 받으세요. 자동 체형 인식 기능으로 사용자의 몸을 스캔하여 체형에 맞춘 마사지 포인트를 찾아줍니다. 전문 마사지사분께 여기여기 집중해서 부탁드려요 말한 것처럼요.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 안성맞춤이게요. 다양한 모드로 휴식을 즐기세요. 크기가 소형인 안마의자인데도 자동 모드 여섯 가지, 수동 모드 여섯 가지로 프로그램이 다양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요. 무중력 상태를 느껴보세요. 전신 최대 백오십삼 도, 다리 최대 백삼십일 도의 무중력 각도 조절로 마치 잔잔한 호수 위에 떠있는 것과 같은 착각이 들 수 있어요. 여기에 온열 기능까지 켜면 잠이 그냥 스르르 듭니다. 이 모든 기능을 다 넣었는데 팔십만 원대 안마의자라니 안 살 이유가 있나요? 더 이상 고민은 시간만 낭비할 뿐이니 그냥 이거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미 유명한 쿠쿠 브랜드 제품이라 에이에스 서비스도 안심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안마의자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할인을 하고 있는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가성비 안마의자로 입소문난 쿠쿠 리네이처를 역대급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